역사상 큰 승리라고 말하는 안시성 전투. 안시성에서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제 역사와 사랑에 빠질 시간, 밀하! 반갑습니다, 밀크티 친구들. 오늘은 안시성 전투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그리고 안시성의 성주로 유명한 양만춘은 실존 인물이었을까? 그는 어떤 사람이었을까? 그런 안시성 전투에 관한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나쌤의 역사 스캔들, 오늘은 바로 안시성 전투인데요. 짜잔! 뒤에 배경, 아, 멋있는 조인성이 양만춘으로 나왔었죠? 바로 영화 안시성의 스틸샷입니다. 어, 선생님은 사실 재밌게 보긴 했는데 많은 분들이 조인성 씨 연기가 너무 현대물처럼 말했다고 하면서 막 이야기하기도 했었는데요. 자, 그럼 안시성 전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짠! 자, 첫 번째 안시성 전투가 일어나기 전 배경은요. 일단 배경 지식이 좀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칠 세기의 동아시아 지도인데요. 십자형 외교가 일어나죠. 십자형 외교 들어봤죠, 친구들? 자, 보시면 신라가 이때 백제랑 고구려랑 막 압박을 해오니까 신라 김춘추가 뿅 넘어가서 당나라와 교류를 맺습니다. 나당동맹 들어봤죠? 그래서 동서세력이라고 하죠. 이렇게 둘이 신라랑 당이랑 동쪽, 서쪽 동서세력이라고 하고, 자, 고구려는 백제랑 손을 잡아요. 그러면서 고구려 친구 돌궐 데려오고, 백제는 예로부터 왜와 친했기 때문에 왜를 데려옵니다. 이렇게 해서 쭉 남북 세력이 되죠. 이런 와중에 당나라가 뿅 고구려를 치는 겁니다. 그 전에 수나라일 때도 쳐들어왔었죠. 알고 있죠, 친구들? 수나라 때 쳐들어온 거 살수대첩, 을지문덕 장군이 살수에서 쳤던 청천강에서 이런 식으로 수나라도 쳐들어왔고, 당나라는 사실 초기에는 안 쳐들어왔었는데 나중에 당태종 때 쳐들어오게 되죠. 칠 세기 때 동아시아 정세에 이렇게 십자형 외교가 있었다라는 거 우리가 꼭 알고 가야겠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에서 이제 당나라가 쳐들어오는 거예요. 자, 당나라가 왜 쳐들어왔을까? 처음에는 당나라랑 사이가 나쁘진 않았어. 근데 이 당태종 이세민, 실제 그 안시성에서 이세민 씨가 이 사람으로 나오죠. 이세민의 야욕으로 이제 아, 대제국을 건설하겠어, 고구려를 치겠어, 이런 마음으로 이제 고구려랑 관계가 안 좋아지죠. 그래서 고구려와 당나라의 관계가 악화되기 시작합니다. 자, 이세민 대표적으로 이게 영정 그림인데요. 요렇게 생겼다고 하는데 어쨌든 이세민 씨 이 사람으로 연기를 했습니다. 자, 이제 고구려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사실 고구려도 처음에는 당나라와 친선관계였다가 당태종이 쳐들어올 거를 인지하고 바로 뭐를 쌓냐면 천리장성을 쌓죠. 중국 같은 경우에는 바로 만리장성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그 정도 규모는 아니었고 중국과의 접경지대에 천리장성을 쌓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고구려는 당의 침략에 대비해서 천리장성을 축조했다. 근데 우리가 역사 속에서 천리장성이 두 개예요. 이 고구려가 당에 대비해서 쌓았던 천리장성도 있고 고려 때 쌓았던 천리장성도 있습니다. 위치가 달라요. 고려 때 천리장성은 이제 개성 위쪽으로 해가지고 여진과의 접경지대에 만든 것이고, 고구려는 당과의 접경지대, 좀 북방 쪽에 만들었다라는 거 이따가 지도 나올 거예요. 이렇게 천리장성도 쌓았고 거기다가 연개소문의 정변이 있었죠. 연개소문은 관련된 뭐 드라마도 있고 뭐 영화도 있고 그런데 중국의 그런 패왕별희라고 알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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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면서 이렇게 좀 연극하는 그런 게 있는데 얼굴 헐게 칠하고 거기서 연개소문이라던가 광개토대왕이 가끔 출연할 때가 있는데 아주 괴물처럼 무섭게 우락부락한 전사로 나옵니다. 그 정도로 연개소문이 전쟁에 능했다. 조금 중국에서도 연개소문을 무서워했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연개소문이 이런 식으로 생겼다고 상상도가 있어요. 대표적인 이제 상상 영정인데 요렇게 좀 진하게 생겼다. 그래서 연개소문을 연기했던 분들 다 요런 식으로 분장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최민수, 유동근 씨 연개소문으로 나왔을 때 모습인데요. 연개소문이 정변을 일으키죠. 그리고 나서 이제, 어, 이제 정변으로 쿠데타를 일으켜서 정권을 잡은 겁니다. 왕을 올리긴 했지만 결국 연개소문이 다 정권을 잡았어요. 연개소문은 좀 군사적으로 전쟁에 능, 임했던, 전쟁에 능했던 그런 장수였기 때문에 당나라와 적을 지게 되고 당나라와 싸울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강경해요. 이렇게 좀 친선하자, 뭐 싸우지 말자 이런 게 아니라 싸우자! 강경한 외교 정책을 추진하게 됩니다. 천리장성 쌓았지, 연개소문이 정변을 일으켰지. 그래서 당태종이 이렇게 이제 명분을 만들죠. 아니 연개소문이 맘대로 이렇게 어? 정권을 막 잡다니, 정변을 일으키다니, 내가 혼내줘야겠다, 내가 참교육을 시켜주겠다, 이런 식으로 당태종이 고구려를 쳐들어오게 됩니다. 자, 당태종 드디어 고구려를 침략하게 되죠. 자, 여기 지도를 보시면 이쪽에 이제 천리장성이 쫙 있단 말이에요. 여기 보면 당나라 당태종이 신성, 현도성, 개모성, 백암성, 요동성까지 다 치고 마지막으로 건든 게 이제 안시성인 거예요. 안시성이 밑에 쪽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승리하니까 당연히 안시성도 쉽게 함락되겠지 하고 아무 생각 없이 왔어. 그랬는데 우리가 안시성에서 막아낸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전쟁과 관련해서 영화 안시성의 예고편 간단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까?
넌 이길 수 있을 때만 싸우나.
고구려의 신은 이미 우리를 버렸어.
안시성은 지지 않는다.
어때요, 친구들? 실제로 전투를 보니까 아, 뭔가 그 웅장한 스케일. 저는 특히 안시성이라는 영화에서 사실 뭐 배우들의 연기나 뭐 그런 스토리적인 부분에서 물론 조금 아쉬움은 있었지만 그 전투씬은 정말 잘 만들었어요. 왜냐면 고증을 정말 잘했기 때문에 실제 당나라가 썼던 그런 무기라든지 스케일이라든지 전투 부분을 아주 생생하게 만들었어요. 사실 그 전투씬이 그 전에는 드라마 대조영에서 잘 만들었다 인정을 받았는데 이번에는 이제 안시성 영화에서 사람들의 전투씬은 다 인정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친구들이 이제 이런 안시성 전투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고 스토리를 전반적으로 파악하기 위해서는 한번 영화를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당태종이 요동성, 백암성 쭈루루 순서대로 함락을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안시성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당군이 쳐들어와요. 거의 당군이 삼십만 대군이 쳐들어왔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많이 쳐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안시성 성주는 사실 처음에는 연개소문에게 에스오에스를 쳤지만 연개소문이 지원병이 오지를 못했어요. 거의 고립된 상황이었습니다. 그 안시성이 있는 군대는 약 오만이 채 안 됐다고 해요. 오만하고 삼십만하고 싸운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막아냈기 때문에 대단한 거지. 정말 잽이 안 되는 병력인데도 해본 거예요. 그래서 안시성 전투가 일어납니다. 자, 이 안시성의 성주 양만춘의 활약으로 이것을 막아냈다고 하는데 안시성의 성주인 양만춘과 백성들의 결사항전으로 막아냈다. 그러니까 이게 안시성이 생각보다 빨리 함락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처음에 당태종이 너무 당황했어. 아니 얘네들 왜 이렇게 잘 싸우지? 왜 이제 함락될 때가 됐는데? 근데 막 똘똘 뭉쳐서 항전을 했다고 합니다. 이때 뭐 여자들까지 같이 모두가 이 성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똘똘 뭉쳐서 그러니까 어차피 지더라도 끝까지 싸우고 그리고서 죽겠다 뭐 이런 마음으로 했다는 거예요. 도망가는 사람 아무도 없이 끝까지 항전을 한 것이죠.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바로 양만춘이란 이름과 그 안시성 성주 양만춘은 정말 실존 인물일까라는 역사적인 궁금증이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이제 유튜브에 올려놓은 영상이 있거든요. 그 영상 한번 보고서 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문제는 양만춘입니다. 우리 양만춘이 이제 조인성으로 나오잖아요. 그런 게 아마 여러분들 인터넷이나 블로그나 뭐 이런 글들 한번 보셨을 거예요. 양만춘은 실존 인물이 아니다. 혹은 양만춘은 여자였다. 양만춘이 여자였다라고 쓰는 약간 역사 소설 같은 게 있어요. 근데 그건 소설입니다. 실제 역사였다는 얘기는 없어요. 상상이에요. 그리고 이 안시성 성주가 있긴 있는데 그 사람 이름이 양만춘인 거는 확실치 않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과연 이건 무슨 얘기일까요? 한번 왜 그런 얘기가 나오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시성 전투가 한창 일어났을 때 안시성 성주인데 이것이 기록이 삼국사기에 안시성 전투에 대한 기본 사료에는 안시성주라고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양만춘이라는 이름은 이제 고려 때까지도 나타나지 않아요.
언제 나타나냐면, 아, 죄송해요. 저 감기 때문에 아, 본의 아니게 킁킁대고 물을 계속 먹네요. <clears throat> 그리고 양만춘에 대한 뭔가 자세한 서적 같은 게 남아있지가 않습니다. 이래서 고구려사가 참 안타까워요. 이런 서류, 서적이나 그런 문화재 같은 게 많이 남아있지 않은데, 그전에는 그냥 전쟁이 있었다, 안시성주 이런 기록만 남아있고, 그럼 이 기록을 어쨌든 중국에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중국에서 찾아보면 중국은 아주 요만큼 축소시켜가지고 써놨어요. 본인이 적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기록이 남아있냐면, 어, 뭐 고구려를 멸망시켰던 통일신라에도 그냥 안시성 성주가 있었다는 식으로 우리나라에 남아있고, 당나라의 이제 중국의 문헌에는 육백사십오 년 당군이 고구려를 침공하여 열 개의 성을 빼앗고 사만 명 이상을 전사시킨 반면 당군의 전사사는 이천 명 정도에 불과했다. 요렇게만 쓰여져 있어요. 그리고 안시성에서 퇴각한 뭐 그런 것도 안시성에서 그냥 요 정도만 그냥 싸웠다. 그냥 딱히 필요가 없어서 퇴각했다는 식으로만 그렇게만 기록이 써 있거든요. 하지만 실제적으로 안시성에서 퇴각할 때 정말 급하게 황급히 삼 일 만에 요수라는 그 강을 건너서 가기도 했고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세민이 철수한 다음에 유언을 남겨요. 죽기 전에. 내가 가장 후회하는 게 고구려를 쳐들어간 거다. 그러면서 진짜 피눈물을 흘리면서 정말 요동, 요동을, 요동이 이제 그때 당시 고구려를 칭하는 지역이거든요. 고구려를 치는 거를 그만둬라. 하지 마. <laughs> 걔네 무서워. 막 이런 식으로 당태종이 유언으로 남겼어요. 뭐 이런 것만 보더라도 안시성 전투가 이제 중국한테 이렇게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크고, 그리고 큰 전투, 크게 패배했다라는 것도 알 수 있겠죠. 하지만 이제 중국 문헌에는 구체적인 양만춘의 이름은 중국에 없고 지워졌다라고도 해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는 기록을 했는데 후기에 지워졌다는 얘기도 있고, 아니면 진 전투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역사를, 승자의 역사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기록을 안 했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게 양만춘이라는 이름은 도대체 언제 등장을 하게 되는 걸까요? 그거는 아주 나중에 조선시대에 등장을 합니다. 조선시대도 그냥 조선시대가 아니라 조선 후기, 병자호란 때. 그러니까 우리가 한창 중국한테 이제 그때 당시 중국은 청나라지만 청한테 침략을 당하고 남한산성에서 항전했지만 삼천도의 굴욕을 당하고 중국한테 한창 당하고 있는 그 시기에 그래도 우리가 중국을 크게 이겼던 적이 있지 않냐. 그 안시성 전투가 있지 않냐라고 왕이 물어봅니다. 그 기록에 남아있어요. 조선왕조실록에. 안시성 성주의 이름이 무엇이었지? 이렇게 딱 물어봐요. 인조가. 그때 이제 신하가 대답을 합니다. 양만춘입니다. 라고 신하가 대답을 합니다.
그럼 이 신하는 양만춘인지 어떻게 알고 있었던 걸까요? 그거는 그때 당시에 있었던 이제 책이 있는데요. 바로 송준길의 동춘당 선생 별집이라는 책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다 아시는 유명한 바로 박지원의 열하일기에 양만춘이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그때 당시 안시성 성주의 이름이 양만춘이다. 하지만 그 전에 이제 이런 안시성 전투가 일어났던 그 이후에 가장 가까운 역사이나 삼국사기나 뭐 이런 거에 삼국유사, 삼국사기에 양만춘 이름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김부식도 좀 안타까워했대요. 그때 당시 안시성주와 같은 영웅 호걸의 이름이 역사에 전해지지 않는 게 애석하다. 아마 이름이 있었을 텐데 그 이름 석자가 너무 궁금하다라고 김부식도 아쉬워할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안타깝게도 이것이 이런 박지원의 책이나 송준길의 그런 책은 결국 정사가 아니라 야사거든요. 개인이 쓴 책이기 때문에 정확도가 떨어진다. 이래서 결국 양만춘의 이름은 이렇게 전해지고 있지만 진위 여부는 확실하지 않다. 지금 학계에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논란의 대상이에요. 맞다 아니다 아직도 막 갑을논박 싸우고 있는데요. 어쨌든 그래도 이 열하일기와 뭐 이렇게 동춘당 별집 그리고 뭐 이제 조선왕조실록의 그런 문답에도 남아 있기 때문에 어쨌든 교과서에는 양만춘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앞으로 조금 더 연구를 해서 정말 원래 이름이 뭐였는지, 안시성주는 확실히 존재하지만 그의 이름이 남아있지 않은 거잖아요. 그래서 그의 이름을 확실하게 찾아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친구들 영상 잘 보셨나요? 보면은 뭐 양만춘이 여자란 얘기도 있고요. 양만춘이라는 이름 자체는 잘못됐다는 이야기도 있고, 왜냐면 삼국사기, 삼국유사에도 없고 나중에 고려 때도 없다가 조선시대에 양만춘이라는 이름이 띵 나왔기 때문에 이 이름 자체가 야사에만 쓰여져 있는 이름이라서 확실치 않다. 그래서 요즘에 역사학자들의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맞아요. 맞다, 아니다. 이런 식으로 여전히 좀 논쟁 중입니다. 그래서 이 양만춘이라는 인물은 이름은 정확치 않으나 안시성 성주가 전쟁에 이겼다, 전쟁을 막아냈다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이런 양만춘이란 인물에 대한 연구가 계속 이제 진행이 돼서 우리 완벽하게 우리 교과서에도 제대로 좀 쓸 수 있지 않, 쓸 수 있으면 좋겠다. 선생님 이런 부분이 좀 아쉬워요. 왜냐면 이 안시성 성주 양만춘의 활약이 있었기 때문에 그 당 대군 삼십만을 이긴 엄청난 전쟁인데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쉽다. 아직까지 이제 교과서에는 양만춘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시성 전투에서 우리가 크게 성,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토산 이야기를 뺄 수가 없는데요. 자, 원래 보면 이제 안시성이 이제 무너지지가 않는 거야. 그래서 이제 당나라가 열이 받았어. 아, 안 되겠다. 최후의 마지막 전략을 세워야겠다 해가지고 진짜 이 성과 거의 같은 높이에 토산을 쌓습니다. 이게 중국이니까 가능한 얘기야. 중국의 인구가 많다 보니까 얘네들은 정말 산도 만들어. 그래서 흙을 막 퍼가지고 흙으로 산을 쌓았어. 그래서 토산이야. 그래서 이때 이제 원래는 삼십 명으로 시작했지만 더 지원군을 받아서 오십만 명을 동원해가지고 육십 일에 거쳐서 이렇게 산을 쌓았대. 왜 쌓았냐면 토산을 쌓은 다음에 그 산을 이용해서 바로 그냥 성으로 들어가 버리려고. 왜냐면 그때는 이제 궁성전인데 궁성전이 어려운 게요. 이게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요. 뭐 진짜 옛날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면은 이 사다리를 막 밀어버린다든지 아니면 뜨거운 물을 분다든지 막 흙을 뿌려가지고 사다리 올라가는 그 병사들한테 진짜 뜨거운 물 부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싸웠었단 말이야. 이거를 벽을 기어 올라가는 게 어려우니까 아예 그냥 산을 만들어버려서 바로 군인들이 그냥 수적으로 밀어버리겠다. 우와! 해서 이제 들어가 버리겠다는 그런 심리였던 거지. 그래서 여기가 이제 성곽이면 이렇게 토산을 쌓아가지고 바로 진출하려고 했던 거야. 그런데 이 기후가 도와주지 않았어요. 갑자기 날씨가 비가 막 오기 시작하면서 토산이 무너져 버린 거야. 어디로 무너졌냐면 이쪽으로 무너져 버렸어. 그럼 무너졌을 때 얘네들이 와 지네들 가야 되는데 오히려 무너지고 나서 고구려인들이 이 토산으로 나와버린 거야. 와 하고서 오히려 당군을 쳐버린 거야. 그래서 당군은 이제 준비가 안 돼서 아직까지는 전투에 임하는 게 아니라 계속 토산만 만들고 있었던 상황에 갑자기 고구려인들이 막 오니까 당황한 거지. 아, 이게 아닌데? 이러면서 비가 오고 토산이 무너지면서 막 정신없이 얘네들 멘붕 왔을 때 그때 쳐버렸다. 근데 이 토산이 무너진 부분에 대해서는 비가 와서 무너졌을 수도 있지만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일부러 고구려 군대가 와가지고 이 밑에 땅을 파가지고 일부러 무너뜨렸다는 설도 있어요. 그래서 영화 안시성에서는 그런 식으로 나옵니다. 일부러 토산을 밑에서 파가지고 무너뜨린 걸로 나와요. 그래서 여러 가지 설이 있어요. 어쨌든 토산이 무너졌다는 건 확실하다는 거죠. 그때 바로 쳐서 고구려가 이길 수 있었다라는 거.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또, 또다시 이제 티엠아이로 당태종이 영화에서는 이게 화살을 맞습니다. 눈 아래. 그리고 다른 드라마나 연개소문 드라마라던가 뭐 대조영이라던가 드라마에서도 항상 당태종 이세민이 눈에 화살이 맞은 걸로 나와요. 근데 과연 정말 눈에 맞았을까? 왜냐면 이게 좀 승자의 기록이라고 우리 역사에서는 눈에 화살을 맞았다라고 기록을 했지만 그 중국 역사에는 눈에 화살 맞았다는 얘기가 전혀 한 줄도 써있지 않아요. 당연히 좀 민망하니까 부끄러우니까 쓰지 않았겠지만 중국에서 기록을 찾아보면 중국에서는 이때 화살을 맞아서 병을 얻어서 후유증으로 죽었다 정도 나오고 그 요런 거 있어요. 이세민이 고구려는 앞으로 절대 치지 마. 뭐 이런 거. 그래서 그때 아마 좀 크게 되었을 것이다. 앞으로 고구려는 절대 치지 마. 야, 걔네 무서워. 이런 말을 남겼다라는 건 있, 있는데 화살을 맞았다는 얘기는 없습니다. 그럼 도대체 우리나라에서는 이 화살을 눈에 맞았다는 얘기가 어디서 처음 나왔을까요? 고려 후기 이색의 시, 유명한 이색, 이색의 시 정관음의 당태종이 눈에 화살을 맞았다는 이야기가 나오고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유명한 박지원의 열하일기 이 소설에서도 야사에서 주로 이렇게 눈에 화살이 맞았다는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이게 정사일 수도 있지만 조금 백 퍼센트는 아니다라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입장에서 당태종이 눈에 딱 맞아줘야지 뭔가 통쾌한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항상 눈에 화살 맞은 걸로 쓰는데 중국 사람들이 이 영화를 보고 매우 불쾌해한다는 거. 눈에 안 맞았는데? 그냥 화살 맞은 거지 눈에는 안 맞았는데 살짝 스쳐가는 정도로 맞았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서 중국 사람들은 되게 싫어하는 부분입니다. 어쨌든 우리 입장에서는 야사여도 정사일 수 있다라는 그런 가능성을 보고 고구려 장군의 이제 화살을 맞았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후유증으로 죽었다고 기록됐기 때문에 아닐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부분입니다. 확실은, 확실하진 않아요. 왜냐면 야사에 쓰여져 있기 때문에. 왜냐면 야사라는 건 조금 역사적으로 부풀릴 수 있거든요. 마치 삼천궁녀처럼. 삼천궁녀도 궁녀가 많이 죽긴 죽었지만 삼천 명은 아닌데 대략 어림잡아서 조금 오버해서 삼천이라 쓴 걸 우리가 진짜 수적으로 삼천으로 믿었잖아요. 약간 역사에는 그런 부분으로 좀 우리가 걸러가지고 이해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국에서는 믿지 않고 우리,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눈에 맞았다라고 보기도 합니다. 요쪽에 맞았을 수도 있고 얼굴에 맞았을 수도 있겠죠. 자, 오늘은 안시성, 안시성과 관련된 안시성 전투, 그리고 양만춘이 실존 인물인지, 그리고 여러 가지 안시성 전투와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나눠봤습니다. 어때요, 친구들? 좀 안시성 전투에 대해서 좀 제대로 좀 와닿고, 아, 좀 재밌다, 이런 느낌이 드나요? 선생님은 이런 전투나 전쟁사에 관한 그런 뒷이야기들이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선생님은 이런 공성전 부분에서 되게 멋있게 싸웠을 거라 생각했는데 진짜 뜨거운 물 붓고 눈에 흙 붓고 이랬다라는 게 좀, 아, 정말 현실적이다, 뭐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자, 요 부분에서 우리 교과서에 나오는 이것만은 내 머릿속에 저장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 칠 세기 초에 동아시아 정세를 이해해야지만 안시성 전투를 완벽하게 파악할 수 있겠죠. 자, 먼저 동서 세력은 수나라가 고구려를 압박을 하고 있으니까 수 막 이런 압박에 신라가 결국 한강유역을 차지하게 되고, 아까 나온 것처럼 신라는 누구랑 손을 잡는다? 수당과 손을 잡는다. 수나라 망하고 이어서 당나라와 손을 잡는다. 이게 동서 세력이 되는 것이고요. 남북 세력은요, 고구려는 돌궐과 연합을 하게 되고 백제는 왜와 연합을 하게 되는 이런 식의 남북 세력이 나타나서 그래서 이것을 칠 세기 십자형 외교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두 번째, 고구려가 결국 당과 맞서게 되죠. 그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고구려가 이제 싸우겠다고 천리장성을 쌓아. 그래서 당나라가 야, 니네 천리장성 왜 써?
니네 우리랑 싸우겠다는 소리야? 이런 식으로 막 천리장성 쌓는 것에 대해서도 심기가 불편했고, 거기다가 연개소문이 정변을 일으켰기 때문에. 그래서 고구려 초기에는 당과 평화관계였다가 당태종 이후에는 악화가 됩니다. 당태종이 계속해서 이렇게 압박을 줬거든요. 막 조공을 더 바쳐라 이러고 당태종은 사실 이제 아예 고구려를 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고구려가 천리장성도 축조하고 연개소문의 정변을 일으키니까 당태종이 안 되겠다, 내가 좀 혼내줘야겠다 이러면서 결국 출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당나라에 우리는 강경하게 나갔다. 자, 그리고 결국 안시성 전투가 일어나죠. 안시성 전투, 안시성 싸움이라고도 하는데, 사실 안시성 전투는 우리가 막 음, 당나라에게 엄청 이겼다 이런 것보다 이 안시성의 이 성을 막아냈다라는 부분에 의의가 있습니다. 당연히 당한테 당할 줄 알았는데 막아냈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당나라가 이제 그 뒤로 고구려를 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때 좀 어느 정도 리스크가 좀 컸다라는 거지. 그래서 역사적인 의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당태종의 침략을 막아냈다. 요동성, 백안성 다 함락했는데 안시성에서 무너지지 않았어. 만약에 안시성이 함락이 됐다면 당태종은 쭉쭉 내려와서 아마 백제 신라까지 당연히 쉽게 밀고 내려갔을 거야. 그러면 우리나라가 지금 니하오 중국말 하고 있을지도 몰라. 어, 만약 우리나라 그때부터 국권을 잃게 될 수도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안시성 전투는 정말 대단한 것이고, 살수대첩부터 안시성 전투까지 이렇게 중국을 막아냈던 그 고구려가 어떻게 보면 민족의 방파제 역할을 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자, 안시성의 성주인 양만춘과 그 백성들의 결사적 항전으로 막아냈던 이 안시성 전투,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전투고 정말 대단한 역사적인 이야기라는 거. 자, 오늘 배운 내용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스캔들 퀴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칠 세기 초의 동아시아 정세는 신라와 수당의 바로 동서 세력이라고 했죠. 그리고 고구려와, 고구려 위에 있는 친구 누구라고 했어? 고구려와 돌궐. 고구려와 돌궐, 그리고 백제와 왜의 연합인 남북 세력, 이런 식으로 십대형 외교가 나타났다고 했습니다. 이 번, 고구려는 당태종의 침략으로 계속해서 성이 함락되다가 안시성에서 안시성의 성주 누구의 주도로? 바로 오늘 배운 양만춘, 양만춘의 주도로 당군을 격퇴하여 당의 침략을 막아냈다라는 거. 오늘 이렇게 안시성 전투에 대한 이모저모 여러 가지 이야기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습니다. 역사라는 거는 사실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서 다르게 또 우리가 해석할 수도 있고, 이 양만춘의 인물에 대한 부분, 앞으로 어떠한 또 증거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또 재밌지 않나 싶어요, 여러분. 어, 영화 안시성 보지 않은 친구들은 한번 공부한다는 마음으로 한번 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어, 다음 시간에도 뭔가 역사의 사랑에 빠질 수 있는 역사 스캔들적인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역사 스캔들에서 만나요, 친구들. 안녕!